농해수에서 활동 중인 주철현 국회의원입니다. 무도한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무단 방류로 우리 국민의 건강과 수산업이 크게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중차대한 위기 상황에 국가 국민을 대변해서 안 된다, 다른 방안을 강구해라 말 한마디 못하고 국민 열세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의 정당성만 홍보 중인 윤석열 정권의 깊은 실망과 유감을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로 국민들의 수산물 먹거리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고 수산물 소비가 크게 위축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정부는 국내 수산물의 안전성을 알리고 수산물 소비를 진작시키기 위해서 국민신청 방사능 검사와 산지 위판장 방사능 검사를 실시하고 있는데, 검사 결과가 신속하게 실시간 공개되지 않고 뒷북 공개로 국민 불안은 여전히 해소되지 않고 정책 실효성이 크게 떨어지고 있습니다. 해수부가 지난 칠월 시작한 국민신청 방사능 검사는 당초 신청 지역이 시군 단위가 아닌 광역지자체를 기본으로 하고 있어서 개선을 요구해서 보완이 되었지만 여전히 국민이 신청한 수산물에 대한 방사능 검사 결과가 신속히 공개되지 않고 있는 그런 실정입니다. 또한 전국 사십삼 개 산지 위판장에서 실시하는 방사능 검사는 어획 수산물의 위판 전 사전 방사능 검사를 통해서 검사 결과의 실시간 공개로 국민들이 안전하게 수산물 구매 실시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취지에서 시작된 제도인데, 산지 위판장 방사능 검사 결과가 소비자들에게 신속하게 알려지지 않고 해수부 홈페이지에 뒤늦게 게재되는 등 안전한 수산물 구매하려는 국민에게 불만과 혼선을 초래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방사능 검사 결과도 신속하게 알려지지도 않고 있고 또 안전이 확인된 수산물에 대한 뭐 가칭 방사능 안전필증 스티커도 부착되지 않는 등 정부의 수산물 안전 확보와 수산물 소비 촉진 관련 정책이 전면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서 개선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내 수산물 안전, 안전관리 강화는 수산업과 어민을 살리는 것이기에 검사 장비와 인력을 대폭 확대하는 등 내년 필요 예산 확보와 실질적인 대책 추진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수협과 전국 지자체와 적극 협력해서 수산물 방사능 안전관리센터를 산지 위판장에 또 어항 주변에 건립을 해야 하고, 방사능 검사 실시간 정보를 각 지역별 대형 홍보 전광판에 게재를 하고 재래시장, 도매시장, 대형마트 입구에 전광판을 만들어서 당일 위판한 국내 수산물의 품목별, 종류별 방사능 검사 결과를 실시간으로 사전 공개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 개선이 가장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울러서 어획 수산물뿐만 아니라 양식 수산물의 경우도 출하 전 방사능 검사를 통해서 방사능 안전필증을 부착해서 양식 수산물도 국민들에게 안심하고 소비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도를 개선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제안을 드립니다.
후쿠시마 앞바다에서 잡힌 방어, 고등어, 문어는 수입, 수입이 금지되는 게 현실인데 수산 가공식품은 지속적으로 수입이 되고 있다는 실태가 알려지고 또 냉동 방어처럼 사실상 수산물인 식품도 가공식품으로 분류돼서 수입이 되고 있다는 이런 현실이 보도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식약처는 수산물은 후쿠시마 인근 팔 개현의 수입을 금지하지만 가공식품이 들어올 때는 일본으로 국가가 기재되어 있어 수산물의 원료 생산지가 어디서 만들어진지 모르기 때문에 전수조사 조사 대신 샘플 조사를 하고 있다는 이런 답변으로 무능과 직무유기를 스스로 드러낸 바 있습니다. 현행 수입식품 안전관리특별법에 따르면은 수입식품 등의 유통 이력 추적 관리 제도를 시행하게 되어 있고 또 수입식품 등을 국내 수입하려는 자는 해당 해외 제조업체의 명칭, 소재지 및 생산 품목 등을 수입신고 전까지 식약처장에게 등록하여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또 식약처장은 수출국 정부 또는 해외 제조업소의 사전 협의를 거쳐서 해외 제조업소에 대해서 현지 실사를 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법적 근거가 있고 식약처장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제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원료 생산지가 어딘지를 모르고 모른다는 무능함과 직무유기로 국민 건강은 뒷전으로 책임 회피를 하는데 예, 하여튼간에 이렇게 급급한 현 정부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들은 후쿠시마를 비롯한 팔 개현 수산물의 수입을 금지하고 있어서 당연히 이 팔 개에서 생산 채, 채취된 수산물 원료라는 수산 가공품에 대해서도 수입이 금지되는데 알고 계십니다. 아마 이렇게 후쿠시마현 수산물 원료로 한 수산 가공품이 수입됐다면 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런 국민들의 생각을 알지, 뭐, 뭐 알면서도 모른 채 하고 국민의 건강을 방기한 채 일본산 수산물을 원료로 만든 가공식품을 수입해서 에, 검증 없이 유통해서 구매 지식하게 한 정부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정부는 후쿠시마산 수산물은 물론이고 후쿠시마 등 팔 개현 수산물을 원료로 한 수산 가공품에 대해서도 즉시 수입을 금지해야 합니다. 아울러서 국민 다수는 일본산 수산물의 수입 금지를 요구하고 계십니다. 수산물과 수산 가공품에. 하지만 일본산 수산물과 수산 가공품의 수입 전면적 수입 금지는 여러 가지 법적 문제점, 또 우리가 일본에서 수입하는 수산물 이상 세 배 내지 네 배를 수출하고 있다는 이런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일본산 수산물의 전면적 수입 금지는 사실상 어렵다는 일반적인 관측이 있는 만큼 이에 대해서 전면적인 수입 금지보다는 수산물과 수산 가공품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방사능 사전 전수검사를 실시하는 이런 제도를 도입해서 국민들의 수산물에 대한 불안감을 해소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원산지 표시법에는 수입수산물과 가공식품의 원산지 표시는 최종 국가명으로 표시되도록 되어 있지만은 중대한 원자력 사고가 발생한 일본에 대해서는 생산 채취 포획한 수산물과 가공식품의 원료, 생산 지역까지 표시를 의무화하는 것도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제도 개선에 정부가 적극 나서줄 것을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예, 이상입니다.